2015년 7월 충북 청주의 한 대학교가 발칵 뒤집히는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당시 이 대학교의 한 기숙사 건물에서요, 누군가 숨진 채 발견이 된 거예요. 당시 시신이 발견된 기숙사는요, 빈 건물이었습니다. 사용하지 않는 건물이었어요. 그런데 그런 건물 안에서 요 밑에가 당시 사진이거든요. 이렇게 시신이 발견이 된 겁니다. 지금 요 아래는요, 시신의 사진은 아니고 시신이 이제 걷어진 후에 시신이 있었던 위치 그 모습 그대로 남은 거예요. 흔적이. 누워있었던 모습 그대로. 그래서 모자이크가 된 거거든요. 이 자리에는 약간 구더기들이 이렇게 막 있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빈 건물에서 발견된 한 구의 시신. 이 학교 측에서 그 빈 건물을 청소하기 위해서 용역업체를 썼나 봐요. 그래서 그 용역업체가 이 빈 건물을 청소를 하는데 어딘가에서 되게 이상하고 쾌쾌한 냄새가 진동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냄새를 따라가니까 어느 한 문이 잠겨있는 방이 있었대요. 그래서 그 방문을 따고 들어가니까 그곳에 한 구의 시신이 있었다고 합니다. 도대체 사망한 채로 발견된 사람은 누구이며 왜 이 비어있는 기숙사 건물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신 걸까요? 당시 이 시신의 상태가 부패가 굉장히 심한 상태였대요. 부패가 심한 데다가 시신이 말라버린 상태였다고 합니다. 여름이었기 때문에. 그래서 성별이 남성이라는 것 말고는 정확한 사망 사인이나 그리고 누구인지 신원이라든지 그래서 언제 사망을 한 건지조차도 알 수가 없었어요. 그저 사망한 지 한 달하고도 더 넘은 것 같다라는 것 이외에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. 도대체 비어있는 대학 기숙사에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? 도대체 누구인 걸까? 문제의 기숙사는요, 과거 학생들 사이에서 크고 작은 폭행 사건이 있었던 한 학과에서 사용하던 곳이었다고 합니다. 그렇다 보니까 경찰도 이 시신이 발견되고 나서 그 점에 주목을 했어요. 예전에 폭행 사건이 있었던 학과에서 이 기숙사를 썼다는데 혹시 당시 이 학생들끼리 서로 군기를 잡겠다고 막 때리고 싸우다가 학생 한 명이 죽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시신을 이 비어있는 기숙사에다 유기한 거 아닐까? 폭행 문제가 있었던 학과에서 썼었던 곳이라고 하니까. 이 시신이 발견된 곳은요, 운동부들, 체육학과 운동부들의 기숙사로만 사용이 되다가 시신이 발견되기 2년 전인 2013년 2월경에 새로운 기숙사를 짓게 되면서 이 기숙사는 폐쇄가 된 곳이라고 합니다.
그런데 이 기숙사 근처에서 밭을 가꾸시는 한 주민분이요, 되게 심상치 않은 얘기를 하나 하셨습니다. 이분이 예전에 기숙사 앞에서 이제 본인의 밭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 빈 기숙사 건물 창문에서 한 60대 남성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이렇게 쑥 고개를 내밀고 쳐다보더라는 거예요. 여기서. 그래서 당시에 이분이 깜짝 놀라셨대요. 밭일 하시다가. 귀신인 줄 알고. 폐건물에서 갑자기 사람 형상이 갑자기 나타나니까. 그 이후부터 한 60대의 아저씨로 보이는 한 남성이 이 폐건물을 들락달락 거리는 걸 봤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. 이 주민분이. 그렇다면 혹시 숨진 채 발견된 그 남자가 당시 주민분이 봤다는 그 60대로 보이는 남성이 아니었을까요? 그렇다면 그 남성은 왜 이 폐기숙사에서 죽어간 걸까요? 지금 옆에 화면이 저녁이 됐을 때 그 폐기숙사의 모습이거든요. 빛 하나 안 들어와요. 전기가 끊긴 이 건물 안은요, 온통 어둠뿐입니다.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그런데 하나 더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. 이 폐기숙사는요, 학교 측에서 항상 모든 문을 잠가 놓는다고 해요. 이 기숙사의 후문은요, 안쪽으로, 이렇게 건물 안쪽으로 이렇게 잠가 놓고요. 그리고 이 폐기숙사의 정문, 이 정문도 자물쇠로 이렇게 채워놓는다고 해요. 그리고 각 창문들도 방범창을 다 해놓고 이렇게 했다고 하거든요. 그런데 당시 이 시신이 발견됐을 때 이 건물의 정문, 이 정문 쪽에 있는 자물쇠가 아래처럼 끊어져 있었다고 합니다. 이 학교 측에서는요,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진 않지만 시신이 발견되기 한 석 달 전인가? 정비기사인가 설비기사인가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 폐건물 점검한다고 한번 이 건물에 들어갔던 것 같은데? 아, 그때 그냥 열고 나왔나? 아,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라고 학교 측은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은요, 학교 측에서 이 폐건물 관리를 제대로 안 하고 있었단 얘기예요. 언제부터 문이 열려져 있었던 건지조차 학교 측은 알지 못했습니다. 경찰들이 조사를 한 결과요, 당시 폐건물들의 방, 이 방들은요, 안에서만 문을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었다고 해요. 바깥에서는 그 문을 잠글 수가 없대요. 그런데 제가 아까 이 시신이 발견됐을 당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. 용역업체가 어딘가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서 따라가 보니까 어느 잠겨진 방에서 나는 냄새였고 그 문을 강제로 열어서 들어가 보니까 그 안에 시신이 있었다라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거든요. 시신이 발견됐을 때 문이 잠겨 있었다라는 건 안에서 잠겼다란 얘기고, 그 얘기는 사망한 채로 발견된 남성이 본인이 살아있을 때 안에서 문을 잠그고 그 안에서 사망했다는 얘기예요.
즉, 누군가가 제3자가 다른 곳에서 죽이고 이 폐건물로 유기를 한 건 아닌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. 이 대학교 주변에 사는 이웃들은요, 옛날에 이 폐건물이 노숙인 아파트라고 불릴 정도로 노숙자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거기에다가 가출 청소년들까지 이곳을 드나들기 시작하면서 결론적으로 학교 측에서는 폐건물에 자물쇠도 채우고 하게 된 거라고 해요. 노숙자들의 가출 청소년들까지 이곳을 들락달락거리니까. 경찰들은 시신이 발견되기 한 12월경부터 이 폐건물을요, 특별관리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. 조금 더 특별하게 이 폐건물을 관리를 하는 걸로 경찰들이 지정을 한 거예요. 그런데 이에 대해서 경찰들은요, 모르고 있었습니다. 경찰들이 이걸 지정을 했어요. 이 건물을. 좀 더 특별하게 관리하겠다. 근데 경찰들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. 아, 그 건물이 특별관리구역이었나요? 그 경찰서에서 그렇게 지정한 거예요? 아, 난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라고 경찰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. 당연히 이 폐건물에 노숙자가 많이 드나드는 것 또한 경찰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건물은요, 대학교 측에서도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았고 담당 경찰들도 제대로 관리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. 그 사이에 한 남성은 이곳에서 목숨을 잃고 부패가 될 때까지 한 달이 넘도록 그 누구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. 경찰이 수사를 진행하면서 이제 이 사망한 남성분의 신원이 한 몇 달 뒤에 밝혀졌어요. 이분은요, 사망하신 분은 육모 씨로 이제 부모님이 모두 사망하시고 나서 형제들과도 모두 뿔뿔이 흩어지고 아무랑도 연락을 하지 않은 채 살아왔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노숙자분이셨던 것 같아요. 결국에 이분의 시신은요, 장례를 치를 여력이 되지 못해서 그냥 행정처리로 그냥 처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좀 안타깝죠. 조금이라도 좀 빨리 발견이 됐으면 모르겠는데 어찌 됐든 간에 사람이 죽고 한 달이 넘도록 방치가 되고 있었던 거니까. 돌아가시고 한 달 지나서야, 한 달이 더 돼서야 발견된 이 사건. 그래서 오늘은 좀 쓸쓸히 죽어간 한 노숙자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